창세기 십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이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롯이 소알에 들어갈 때 해가 돋았더라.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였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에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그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멘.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 날마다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원에는 영혼의 구원이 있어요. 그리고 또 무엇의 구원이 있겠습니까? 인생사 수많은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건지심의 다양한 역사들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건지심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늘 함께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뭡니까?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뭡니까? 그것은 바로 영혼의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축복이 저와 여러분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돔 고모라가 멸망을 당합니다. 불과 유황으로 멸망을 당하고 노아의 때에는 물로 심판을 당해서 온 지구가 물에 덮였습니다. 근데 이 소돔 고모라는 불과 유황으로 멸망을 당했습니다. 유황불이 떨어져서 그렇게 멸망을 당하게 되었는데 그 멸망당하는 중에 하나님이 롯의 가정을 건져내셨습니다. 할렐루야.
누구를 건져내셨다고요? 롯의 가정을 건져내셨어요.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롯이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누구를 기억하사, 오늘 마지막 절의 말씀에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누구를 기억하사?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했어요. 여러분, 중보 기도가 있으면 무조건 구원받습니까? 그건 또 아니에요. 롯은 자기 믿음으로 구원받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중보 기도가 있으면 하나님이 그 영혼을 계속 간섭하셔요. 뭐 하신다고요? 간섭하셔요. 제게 신앙의 지도를 해주신 분이 장우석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 목사님이 청년 때 기도 생활을 많이 하셨습니다. 기도 생활을 많이 하는데 이상한 현상이 생겨요. 하나님의 성령이 자꾸 감동하시는 거예요. 어느 날 자기 혼자 수동기도원에 가서 열심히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갑자기 마음에 감동이 오기를 천마산 기도원에, 마석기도원에 가서 거기 가서 기도하라, 이런 감동이 오는 겁니다. 그럼 마석기도원에 갔습니다. <laughs> 좀 신기한 세계죠. 마석기도원에 갔는데 거기 가보니까 한 방을 같이 서게 된 형제가 하나 있는데 그 형제가 예수를 안 믿는데 거기 와 있는 겁니다. 왜 와 있냐 하면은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이제 모든 재산권을 가지고 자녀들에게 나누어 주는데 아들들이 몇이 있는데 그 중에 망나니처럼 살아요. 예수도 안 믿고. 그래서 다들 자기 몫을 이렇게 나눠주는데 얘한테는 안 주는 겁니다. 안 주고 왜 내 몫을 안 줍니까? 라고 엄마한테 따지니까 엄마 그래요. 너 마석기도원에 가서 목사님이 와서 설교할 거 아닙니까? 노트 가지고 와서 두 주간을 작정해서 그 가서 첫째 날부터 두 주간 동안 목사님 설교가 다 뺏겨가지고 노트 내면은 너 죽구만. 그래서 이 친구가 기도원에 와서 모든 집회를 다 참석하는데 뭐 받으려고? 돈 받으려고. <laughs> 돈 받으려고 지금 그 설교를 적고 있는 겁니다. 두 주간 동안 빡세게 적어 나가는 거예요. 적어 나가는데 오로지 뭐 받게? 돈 받게. 엄마는 뭐 때문에 보낼 거예요? 설교 뺏기라고 보냈겠습니까? 예수 만나라고. 할렐루야. 예수 만나라고. 엄마는 쪼그라고 집에서 기도하는데 예, 기도원에 올라온 아들은 돈 받으려고 열심히 뺏기고 있는 겁니다.
한 주가, 한 주간 지나고 두 주간째 약속한 기간이 이제 마지막 날 남겨놨을 때 어, 수동기도원에 기도하는 장우석 청년이었습니다. 그 당시 청년에게 어, 하나님이 감동하시기를 너 마석기도원에 가라. 가서 보니까 그 친구 그러고 있는 겁니다. 방에 들어가서 얘기를 하다 보니 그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장우석 목사님이 청년 때인데 어, 이 친구를 위해서 그날 밤을 소나무 뿌리 붙들고 밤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밤새도록 기도하고 그 다음날 이 친구가 마지막 이제 설교를 듣는 거예요. 이것만 다 뺏기면 이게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동그랑땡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 받으려고 마지막 설교 듣는데 그 설교 말씀 듣는 중에 성령이 강타하셨어요. 성령이 강타하셔서 은혜를 좀 해받아야 되는데 너무 세게 받은 겁니다. 너무 세게 받아서 어, 대만으로 선교사 갔습니다. 대만으로 선교사 갔어요. 여러분, 뭐 중보기도가 있으면 하나님이 간섭하심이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간섭하심의 때에 그도 그의 믿음으로 구원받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브라함을 기억하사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소돔 땅에서 내보내시는, 근데 아브라함의 누구 무엇을? 중보기도. 하나님 오십 명 있으면 그 성을 멸하시겠습니까? 사십오 명 있으면 멸하시겠습니까? 사십 명 있으면 멸하시겠습니까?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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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명까지? 열 명 있으면 멸하시겠습니까? 했던 그 간절했던 아브라함의 중보기도를 기억하셔서 하나님이 롯에게 뭘 자꾸 주시는 겁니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뭘 주신다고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간섭하심의 기회가 주어질 때 그 기회를 롯이 붙들고 나와서 구원을 받는데, 문제는 보세요. 안타깝게도 롯이 구원받는데 롯이 구합니다. 이 소돔 멸하시는 거 그런 거 하나님이 그 이 죄 때문에 멸하는 거 인정합니다. 거기 동성애가 심했고요. 거기 나그네를 괄시했고요. 전설에 의하면 지난번에 얘기했죠. 엘리멜렉이나 아브라함의 종이 소돔 땅에 가봤더니 이 멀쩡한 사람을 뒤통수로 돌로 찍어가지고는요, 네 속에 나쁜 피가 흐르고 있는 것을 내가 영안이 열려서 보니까 네 속에 나쁜 피가 흐르는데 널 치료하려고 그러니까 돌로 맞았는데 돈 내놔라, 치료비 내놔라는 것. 이 엘리멜렉이 열받아가지고 내가 건강한데 무슨 나쁜 피가 돈단 말이고 싸움이 펼쳐졌습니다. 재판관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재판관이 그게 소돔의 법이야, 맞아. 그러니까 엘리멜렉이 열받아가 자기도 돌띠 들고서 재판관을 확 찍어서 나도 영안이 열렸는데 네 속에 나쁜 피가 흐르네. 돈 내놔. <laughs> 이 돈 받아서 이 돈 갚으시겠다.
<laughs> 그런 죄성이 강할, 죄악이 강할 때 하나님은요, 세상을 심판하실 때 어느 정도까지 봐주세요. 기다리셔요. 회개하기를 기다리셔요. 근데 한번 따라합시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죄가 장성해지면 한 바퀴 넘고 두 바퀴 넘고 그러면 도대체 안 되겠다 할 때 하나님이 심판의 칼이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이 살아있는 동안에도 받고요, 죽고 난 뒤에도 받아요. 죽고 난 뒤에 받는 거 지옥이라 하고, 살아있는 동안에 받는 것을 살 맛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안에 가면 살 맛이 없어요. 어쨌든 그런 심판이 떨어지는데 소돔 고모라의 죄악이 가능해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시고 용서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한 모든 거 다 놓치고 이제 멸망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기억하셔서 롯에게 간섭하시는 거예요. 간섭하셔서 롯에게 말씀하시는데 너에게 속한 사람을 다 끌어내서 너희들 도망해라. 산으로 도망해라. 그러니까 롯이 그 음성에 순종하면서 말합니다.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어디까지 가기 어렵다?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말까 하나이다. 죽을까 하나이다. 여러분, 하나님이 롯을 건지겠다고 말, 말씀하셨으니까 가면 길이 열린다, 안 열린다? 가면 열리는 거예요. 차근차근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롯의 심정이 지금 달달달달 떨리는 거죠. 그래서 죽을까 하나이다 할 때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마게 하소서. 도망하게 하소서. 그래서 롯의 간구 때문에 살아난 도시가 하나 생겼다 해서 지난주에 무슨 도시가 살았습니까? 작은 성읍 소알이 살았습니다. 아브라함 때문에 롯이 살았는데 롯 때문에 누가 살았다? 소알이 살았어요. 그런데 그 성읍이 살았는데요. 문제는 불과 유황이 내릴 때에 모든 것 다 엎으실 때 롯의 아내는 뭘 돌아보았다? 뒤돌아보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찬송 하나 할까요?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네, 뒤돌아서지 돌아보지 않겠네. 여러분, 세상 등지고 십자가 바라보고 과거는 묻어버리고 주님이 인도하심 따라 쭉 가야 되는데 롯의 아내는 뭐 했다 합니까? 뒤를 돌아봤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때로는 뒤돌아봐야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뒤돌아보면은 때로는 추억이 있고요. 뒤돌아보면은 아이고 그건 잘못했는데 회개도 나올 수 있고요. 할렐루야. 그렇게 뒤돌아보는 것은 아름다운 겁니다. 그런데 야, 잘 살았는 그 집, 내가 장만해놨는 그 집은 내가 웃잡고, 쌓아놓은 부귀영화는 다 웃잡고 하면서 세상 끝에 연연해서 미련을 두고 이렇게 이렇게 뒤돌아보면요, 그만 그는 뭐가 되어버렸다? 소금 기둥이 됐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수 믿건 안 믿건 간에 과거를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과거를 사는 사람들 유형이 어떤 사람인지 압니까? 과거의 상처, 예? 과거의 상처, 아버지한테 두드려 맞은 거, 엄마한테 빗자루 몽둥이 두드려 맞은 거, 그때 그런 상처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 과거에 그러면서 사람 원망하고 원망하고, 예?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 과거가 오늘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과거를 예수님의 은혜 앞에 던져버릴 때 미련이 열려지는 겁니다. 할렐루야. 가난한 습성이 자기한테 있은 사람들은요, 가난이 몸에 배겨서 그것 때문에 돈 써야 될 쓸지 못하고 막 그런 좀생이처럼 살기도 해요. 저한테도 그런 모습이 있어 마누라한테 이렇게 뭐 이렇게 때가 있습니다. 다 뭐에 사는 겁니까? 과거에 좀 사는 거죠. 인간은 좀 그런 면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따라합시다. 내일을 바라보며 오늘을 사는 겁니다. 예. 내일 주님이 이끄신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을 사는 거예요. 과거는 어떻게 해요? 십자가 밑에 묻어버리고 죄된 것도 묻어버리고 잘난 것도 묻어버리고 그렇게 미래를 향해 달려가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사 속에서요, 과거에 너무 잘 나갔던 것들을 묵상하는 사람들은 교만해지기가 쉽고, 과거의 상처들 속에 이런 사람들은 원망 불평이 많아지기 쉬워요. 근데 십자가 밑에 다 묻는 겁니다. 죄된 것은 따라서 회개로 정리하고, 예, 상처는요 용서로 정리하고. 뭘로 정리하고? 용서로 정리하고. 잘난 거는요? 잘난 건 잘난 거잖아요. 얼굴이 잘생길 수도 있고 돈이 많을 수도 있고요. 잘난 거는 감사로 정리하고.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는 겸손하게 오늘을 사는 거예요. 오늘을 살면서 내일을 주께 의탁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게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과거의 잘난 것들 때문에 선줄 생각하다가 홀라당 넘어지는 경우도 대단히 많이 있습니다. 과거의 상처에, 과거의 죄성에 묶여서 막 그런 사람들은요, 오늘 새롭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또 붙들지 못해요. 이스라엘 역사에서 제사장 가문인데 몰락한 가문이 있습니다. 그 엘리 제사장의 죄 때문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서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저주가 떨어집니다. 저주가 선포되었습니다. 그 저주대로 다윗 왕 때를 지나서 솔로몬 왕 때가 되니까 이 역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엘리 제사장 가문에 있는 제사장들을 엘리멜렉이라는 제사장이 제사장직에서 파면됩니다. 파면되고 사독 가문에서 제사장이 나와요. 그리고 엘리멜렉 그 가문은 제사 아비, 아비, 아비아달이 아비아달 제사장의 가문은 그 아나돗이란 지방으로 유배를 갑니다. 고향 땅으로 유배를 가는데 그 아나돗 제사장에서 거기서 살아가던 가문에서 세월이 지나고 몰락한 가문에서 누가 나타나냐? 그 가문에서 예레미야가 일어납니다. 누가요? 예레미야가. 몰락했으니까 우리 조상이 말이야. 그냥 과거에 매여서 그냥 그냥 이래 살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존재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 묻어버리고 믿음의 출발을 할 때 예레미야 선지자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는 묘해요. 너무 잘 나가는 사람들은 잘 나가다가 교만해져 가지고 먼저 된 자가 또 뭐가 되고 나중돼 버리고, 나중된 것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면 그 사람이 또 앞서 나가는 거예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나가는 겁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과거에 매여서 과거의 그 영화로움, 소돔 땅의 영화와 세상적인 것들을 바라보다가 그만 소금 기둥이 되어버렸어요. 그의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이 됐다는 얘기지요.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십자가의 은혜 아래 구원받는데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성경에 드러나옵니다.
네, 다는 아니고 더러 나와요. 롯의 아내가 그랬고요. 가룟 유다가 그랬고요. 더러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어요. 그 중에 큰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뒤돌아보는 인생으로 그렇게 살아갈 때, 잠시 뒤돌아볼 때 하나님이 가볍게 징계하실 수 있고요. 또다시 믿음으로 그러다가도 고개 돌돌 흔들고 달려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푹 끓을 때 그만 결정적인 때 뒤돌아보다가 그렇게 인생 망하게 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보세요. 롯 때문에, 아브라함 때문에 롯에게 기회를 주셨던 하나님이신데, 롯 때문에 소알성이 구원을 받는 은혜가 있었는데, 근데 정작 그의 아내, 롯의 아내는 뒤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말세를 향해 살아갑니다. 정말 시대가 복잡다단하게 말세를 향해 달려가는 게 느껴집니까? 유럽의 전쟁이 일어난 지 몇 년이 되었고요. 시리아의 내전이 종식되면서 힘의 공백이 생기면서 이스라엘과 터키가 붙는다, 이스라엘과 이란이 싸운다, 별 얘기가 지금 중동 땅에 다 나옵니다. 미국이 슬슬 힘을 잃어가니까 힘을 안 뺏기려고 중국하고 와당탕 와당탕 하는데 그것이 트럼프 대통령 시절이 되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북한은 우크라이나 전쟁터에 군인을 보내가지고 소련 러시아의 미사일 기술을 받으려고 그 보낸 거거든요. 그래서 자기들의 핵무기 기술을 더 정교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복잡하게 돌아갑니다. 어떻게 어느 어디로 이 공이 튈지 몰라요. 한반도는 위기를 향해 달려가요. 근데 신앙인은 늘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위기는 틈을 만들고 틈은 기회를 만들고. 여러분, 이 생각에 위기가 아니면 사람들은 자기가 생활하는 대로 살아요. 죄 짓던 사람은 죄대로 살아가요. 예? 남 욕하는 사람은 욕하는 그대로 자기 관성을 따라 살아가요. 그런데 위기가 닥치면 안 하는 행동을 합니다. 그때 틈이 나는 거예요. 뭐가 난다고요? 틈이 나요. 그 틈에, 그 틈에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기회가 열리기도 하고 위험해지기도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대한민국은 굉장한 위기예요. 위기인데 이 위기는 뭘 만들고? 틈을 만들고 있어요. 뭐 만들고요? 틈을 만들고 있고, 이 틈을 만들어질 때 우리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기회가 되기도 하고 위험해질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여러분의 삶에 올 한 해 살아가는 중에 무슨 일이 닥칠지 몰라요. 근데 그런 일 없으면 기도도 안 할 거예요, 우리는. 그런 일 없으면 예배생활도 제대로 할 수도 있어요. 그게 본, 인간의 본성이에요. 그런데 그런 위기들은 우리에게 뭘 만들고? 틈을 만들고, 그 틈이 만들어질 때 자기 관성의 법칙에 따라 욕한다든지 원망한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위험해지고, 그 틈이 만들어질 때 하나님 앞에 기회를 잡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롯은 소돔이 멸망당하는 이 고비들 속에서 구원이라고 하는 은혜를 얻게, 입게 되었고, 그 틈 안에서 버릴 것을 버리고 새롭게 사는 기회를 잡았어. 그의 아내는 위기가 뭘 만들고 틈을 만드는데 그 틈에 기회가 된 것이 아니라 위험해지다 못해 소금 기둥 구원을 잃어버린 사람이 되어버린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 안에서 타산지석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남은 날 동안에 하나님이 날마다 기회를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정 안에 충만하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있을 때? 중보자가 있을 때. 누가 있을 때요? 중보자가 있을 때. 예, 중보자가 있을 때. 여러분 가정에 혹시 기도하는 사람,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소망이 있는 가정입니다. 할렐루야. 소망이 있는 가정. 한 명도 없습니까? 그럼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해야 된다고요? 내가 해야죠. 내가 시작하는 겁니다. 나 때문에 하나님이 건져내고 건져내고 건져내가는 은혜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 아름다운 역사가 저와 여러분의 가정 안에 충만하기를 소망하고, Wonjuhee 목사라는 목사 때문에 우리 나남저희의 모든 성도들에게 기회가 오는, 그럼 제가 뭐가 돼야 됩니까? 중보자가 돼야 되지. 예. 좋은 중보자로 저도 세워지고 여러분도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소돔의 멸망 때에 건짐받은 롯을 봅니다. 주님, 전 세계가 위험해지는 오늘 이 시대 속에서 대한민국 땅에 다시금 구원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시고 이 민족의 새로운 기회가 열려지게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옵시고 영광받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주 추석 설명절입니다. 가족들을 만나고 손주들 만나고 며느리를 만나고 동기간의 만남을 갖습니다. 그 만남들이 다툼이 아니라 복되고 아름다운 만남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을 나누는 아름다운 만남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님 역사해 주옵시고 넘치는 은총과 사랑과 자비하심으로 덮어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